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재활복지교육대학 학장을 맡고 있는 아동보육학과의 황성원 교수입니다. 수시 입시철이 되었습니다. 많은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이 걱정이 많고 또 다양한 학교를 알아보실 텐데요. 저희가 그 입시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 드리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짧은 시간이니까 잘 들어봐 주시고 저희 건양대학교 재활복지교육대학에 대한 안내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재활복지교육대학은 모두 10개의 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교육, 문화, 상담, 복지, 디자인, 스포츠 분야의 미래 사회를 선도할 협동적 창의성을 갖춘 휴먼 및 문화 서비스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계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범, 상담, 복지, 보육 계열 학과가 있고요. 스포츠 예술 학과가 있습니다. 사범 계열 쪽의 학과를 보시면요, 유아교육과가 있습니다. 예비 유아교사를 양성하는 곳이고요. 유사한 학과이지만 또 다른 보육의 특성화를 하고 있는 아동보육학과가 있습니다. 특수교사를 양성하는 초등특수교육과이고요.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심리상담치료학과가 있습니다. 중등학교의 특수교사를 양성하는 중등특수교육과가 있고요. 복지국가 구현을 선도하는 사회복지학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6개의 학과와 더불어 스포츠 예술 계열 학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전문 체육인을 양성하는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 학과가 있습니다. 최고의 스포츠 의학 전문가를 책임지는 스포츠 의학과 있고요. 멀티플레이어형 디지털 콘텐츠 전문가를 양성하는 디지털 콘텐츠 학과가 있습니다. 디렉터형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시각 디자인 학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4개의 학과를 합해서 10개의 재활복지교육대학이 있고요. 2021년도 수시 전형 모집 인원입니다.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9월 23일부터 9월 28일까지 접수를 받고요. 모집 인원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면요. 심리상담 치료학과는 41명을 모집하고요. 아동보육학과 32명, 유아교육과 22명, 초등특수교육과 32명, 중등특수교육과 22명, 사회복지학과 37명, 디지털 콘텐츠학과 22명, 시각디자인학과 21명, 스포츠의학과 25명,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학과 30명을 모집하고요.
그 가운데 일반 전형과 지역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각각 교과 중심으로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농어촌 특성화 기초생활 특수교육 대상자도 뽑고요. 생활기록부를 중심으로 평가해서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습니다. 15명에서 2명까지 다양한 인원으로 선발을 합니다. 스포츠의학과는 10명을 모집을 하고요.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 학과는 30명을 모집을 하는데요. 수시 인원 모두 실기 전형으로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 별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별표는 교직 설치학과로서 졸업 후에 10%에 해당하는 인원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고요. 사범계열 학과는 유아, 초특, 중특이라고 하는데요. 100% 전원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수시 인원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건양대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건양대학교에 지원하셔서 멋진 꿈을 펼쳐 가시길 바라면서 저희 교수진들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건양대학교 입학팀과 재활복지교육대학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QR코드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건양대학교 재활복지교육대학에 대한 입시 정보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